아, 이름과 관련된 재밌는 일, 이, 이야기들이 많죠. 어떤 우체국 집배원요, 이름이 세용씨예요. 세용. 그런데 성이 오씨예요. 그래서 오세용, 오세용 그렇게 부르는데 항의 전화를 한 번은 받았답니다. 아니, 집배원이 우편물을 갖다 줘야지 왜 자꾸 오세요, 오세요 그러냐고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어떤 분은 귀한 여자라고 이름을 귀녀라고 지었는데 성이 방씨예요. 그래가지고 두고두고 놀림을 받았다는 말도 있습니다. 여자 이름에는 또 을년이 심심찮게 있죠. 그런데 성이 석씨예요. 그래가지고 세게 이름을 못 불렸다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우리 동부연회의 춘천 사창리에 사창교회가 있습니다. 그 역사 사자에 창고 창자, 사료를 모아두는 그런 동네, 그, 그런 동네에 사창리라는 이름의 교회죠. 근데 최근에 이름을 한 일, 이 년 전에 열린교회라고 바꾸고 말았어요. <laughs> 자꾸 놀림을 받았기 때문이죠. 사창교회 오래 전도사님으로 그 목사님을 도와 일하던 여자 전도사님이 있었는데 실제로요, 김창녀 전도사님이에요. 그 교회 하루는 김창기 목사님이 놀러 왔답니다. <laughs> 그래서 이름을 최근에 열린교회라고 바꾸고 말았습니다. 이, 이 발음조차 이렇게 신경을 쓰는데 그 의미와 느낌을 전부 전하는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아 다르고 어 다릅니다. 사람은 말을 잘 해야 합니다. 말이 씨가 되기 때문이죠. 우리 인생에 어떤 말을 씨 뿌리면 그것이 나중에 열매로 되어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말의 씨를 잘 뿌리며 사셔야 그 열매를 선하게 거두며 살 수 있습니다. 저희 외할머니는 중년에 예수 믿어 뜨겁게 믿으시다가 천국 가셨는데 젊을 때는 징병 다녀오신 할아버지 때문에 집안 살림이 어려워서 힘겹게 사시느라 자녀들, 우리 외삼촌 이모들에게 욕도 많이 하셨답니다. 뭐 아주 별별 욕을 흉내를 내는 걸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그러다가 예수 믿고 교회에서 말을 잘해야 참 그리스도인이다, 또 말을 잘해야 자녀가 잘 된다, 그런 말씀을 듣고 항상 손자들이 마음에 안 드시는 일이 있으면 예전에는 막 무슨 욕을 막 했는데 쌍시었더라는 욕부터 흉악한 욕을 막 했는데 그 다음부터는요, 욕하는 대신 부자가 될 놈, 이 잘 될 놈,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욕하고 싶으면 에이 부자가 될 놈, 이 잘 될 놈, 이렇게 중얼거리곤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할머니 손자 때에 이르러 좀 잘 살게 되었습니다. 특히 그 <clears throat> 욕 같은 축복을 받은 손자들이 그랬겠죠. 말은 삼라만상 가운데 인간이 가장 발전된 모습으로 사용하고 있는 특별한 문화입니다. 말이 인류 문화를 발전시키고 역사를 이끌어가는 거죠. <clears throat> 성경에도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셨고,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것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것입니다. 사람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도 말 때문이며 하나님이 인간이 되는 거룩한 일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하이데거의 말을 굳이 빌리지 않더라도 언어는 인간 존재의 집이 됩니다. 말은 대단히 큰 힘을 가지고 있으며 인간 존재의 바탕을 세우는 데에 필수적이에요. 또 사람이 자기의 가치를 세우고 인생관을 세우는 데도 말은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을 교육시킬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말을 진실하게 지혜롭게 의미 있게 잘 할 줄 아는 사람으로 교육하는 것이에요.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 인생의 내용과 가치가 결정됩니다. 지역 이름이 뜻이 좋아도 느낌이 안 좋은 말을 계속 쓰면 그 이름에 나쁜 느낌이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름을 또 중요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말, 언어가 우리의 삶에 얼마나 밀접하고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지는 거듭거듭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사실 말에 대한 가르침이라고 볼 수 있어요. 좋은 나무에서 좋은 열매가 나고 나쁜 나무에서 <clears throat> 나쁜 열매가 나듯이 그렇게 선하고 좋은 생각을 하는 사람은 좋은 말을 하고 악하고 좋지 않은 생각을 하는 사람은 좋지 않은 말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열매를 보아 나무를 안다면서 나쁜 말의 열매를 맺는 사람은 마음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꾸짖고 계십니다. 음식 규정을 가지고 따지기 좋아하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이 너희를 더럽게 하는 게 아니라 너희 입에서 나오는 말이 너희를 더럽게 하는 것이다. 음식, 말이란 말은 쓰지 않았지만 입으로 들어가는 게 너희를 더럽게 하는 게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게 너희를 더럽게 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만큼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정한 존재가 되기도 하고 불결한 존재가 되기도 한다는 말입니다. 말을 실수하거나 잘못하게 되면 모든 일을 그르치게 되고 결국 우리 인생이 멸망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어떤 학생은 사춘기를 누구보다 또 말을 우리가 잘하게 되면 그 잘한 말로 인해서 그 열매를 거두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너희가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겠느냐 하시면서 예수님이 꾸짖으시죠. 또 좋은 말을 하게 되면 의롭다 함을 받고 구원을 얻게 된다고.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낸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도 선한 말, 덕을 세우는 말, 거룩한 말로 의를 이루고 구원받은 자의 구원을 완성해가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학생은 사춘기를 누구보다 힘들게 보냈는데 그 사춘기 때 자기에게 주신 선생님의 말 한마디가 자기 인생을 세웠다고 고백합니다. 부모님은 늘 싸우셨고 가정 형편도 어려웠습니다. 머리가 좋아 출타해서 대도시에서 공부하던 이 학생은 생활이 어려워져서 시골집으로 다시 돌아올 수도 없고 해서 친척집의 도움을 받아가며 고학을 하다시피 하였어요. 너무 힘들었겠죠. 인생의 무거운 짐을 자기가 다 지고 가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존경하는 수학 선생님이 자기에게, 자기에게 주신 말씀 한마디를 붙잡고 그 사춘기 시절을 잘 견뎠던 거죠. 그 선생님이 말하기를 젊은 날의 기회는 물고기와 같다. 힘들어도 앞에서 잡아야지. 지나가고 나면 뒤에서 절대 잡히지 않는다. 너희 앞에 기회를 꼭 붙들어라. 그렇게 말했어요. 이 선생님 말씀을 의지하고 이 학생은 힘들어도 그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겠다 하고 다짐 또 다짐하며 자기를 굳게 세웠답니다. 말씀 한마디가 가정을 세우고 말씀 한마디가 교회를 바로 세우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좋은 말이 얼마나 귀한지, 경우에 맞는 말은 은쟁반의 금사과라고 잠언은 말합니다. 야고보서는 사람이 말에 실수가 없으면 온전한 사람이라고 했어요. 야고보 삼 장 이 절에서 말을 잘할 수 있으면 온 몸도 굴레를 씌운 것처럼 잘 다스릴 수 있다고 합니다. 말의 입에 재갈을 물리면 큰 말도 순종하게 하는 것처럼 새치 혀를 잘 다스릴 수 있으면 인생 전체를 잘 끌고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인은 어떤 말을 해야 할까요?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어떤 말을 하는 것이 구원받은 자다운 삶이 되겠습니까? 저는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세 가지가 특별히 중요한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첫째로 진실한 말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은 진실한 말이에요. 도산 안창호 선생은 하와이에 이제 동포들이 처음 이민 갔을 때 그들이 그 미국 사회에서 살아남으려면 어떤 일이 있어도 정직해야 한다면서 손해를 보더라도 진실을 말하라고 가르쳤습니다. 무실역행, 진실을 도모하라는 것이죠.
초기에 미개한 민족 취급받던 조선 민족이 하와이에서 그래도 인정받는 시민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런 지도자가 진실을 강조하고 처음에 인천 쪽에서 배를 타고 이민 갔던 하와이 이민자들이 정직하게 미국 사회에 정착했기 때문입니다. 선진국과 후진국의 가장 큰 차이는, 차이는 사업과 사회 모든 분야에서 얼마나 정직하고 투명하냐에 있어서의 차이입니다. 우리 사회가 이제 많이 정직해졌는데 이 고비를 넘겨서 정말 정직하고 투명한 사회가 되면 우리 사회는 확실한 선진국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진실은 관계를 바로 세우고 우리 모든 생활을 신뢰와 안정으로 인도하는 중요한 덕목입니다. 말의 진실을 회복하십시오. 말의 진실을 회복한다면 그 사람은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습관적으로 거짓말하는 사람은 믿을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는 결국 많은 걸 얻을지 몰라도 결국 모든 것을 잃을 것입니다. 미국 건국의 아버지 프랭클린 자서전을 보면 그가 어렸을 때부터 얼마나 말에 진실하려고 노력했는지 훈련을 많이 했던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미국 사회가 정직하고 진실한 말을 하도록 힘쓰는 가운데 세계의 강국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가정도 진실한 말이 오가는 가정은 든든하고 행복합니다. 부모 자식 간의 진실한 말, 부부 사이의 진실, 습관적으로 거짓말하지 않고 진실한 것, 형제 간의 진실한 말이 오가야 돼요. 스승과 제자, 사용자와 노동자, 선배와 후배, 이웃 사이에 진실한 말을 통해서 훌륭한 신뢰를 회복해야 합니다. 당장 손해를 보더라도 정직하면 나중에 손해가 되지 않습니다. 용기를 내어 진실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손해가 되더라도 정직하기를 결단하는 성도가 되셔야 합니다. 검찰이 요즘 위기를 맞이하고 있다고 해요. 검찰은 수십 년 전부터 신뢰받는 검찰을 모토로 내걸고 있는데 국민의 신뢰를 좀처럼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토록 권력을 갖고 있고 특권적인 그런 위치에 있는 검찰이 말이에요. 왜 이렇게 신뢰를 못 받는 걸까요? 그들의 말이 정직하지 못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엄청난 권한을 가지고 있는 기관이 정직하지 못하니 큰 문제가 생겨요. 사회적인 파장이 일어납니다. 개인이나 기관이나 말이 정직하지 않으면 신뢰받지 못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손해를 보더라도 말을 정직하게 하면 신뢰를 받습니다. 사람도요, 당장 손해가 되더라도 정직하면 그 사람을 신뢰하게 되고 결국 그것이 모든 것을 회복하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신뢰가 깨어지고 소통이 되지 않는 이 사회를 치유하기 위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손해를 보더라도 진실하게 말합시다. 둘째로 긍정적인 말을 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말.
부정적인 말, 불평하는 말, 시비하는 말로 서로를 피곤하게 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칭찬하고 인정해주는 따뜻한 말로 서로에게 다가가야 됩니다. 현대인들은 상처가 많고 엄청난 경쟁 사회 속에서 살기 때문에 비교당하느라 너무 피곤해요. 아이들도 요즘은 많이 달라졌지만 매달 시험을 보아 석차를 내고 직장에서도 사람을 계속 평가하고 인사에 반영하죠. 그러니까 항상 평가받는 거예요. 항상 치열한 경쟁 속에서 앞서가느냐 뒤, 뒤로 처지느냐가 아주 매일매일 정해지는 겁니다. 얼마나 상처를 쉽게 사람들이 받는지 모릅니다. 가정에서도 자꾸 부정적인 말과 원망을 일삼으면 가정이 삭막하게 변하는 것은 순식간이에요. 따라서 긍정적인 말로 서로를 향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예? 옆에 있는 분들, 가족들 긍정적으로 바라보시고 말 한마디라도 긍정해 주시길 바랍니다. 잘하는 것을 잘한다고 인정해 주는 거예요. 뭐 얼토당토하는 감언이설로 사람 흥분시키고 아부하라는 말이 아니라 좋은 걸 좋다고 얘기하라는 겁니다. 아무리 훌륭한 사람도 약점과 단점이 있고 아무리 부족하고 변변찮은 사람도 나름대로의 장점과 강점이 있어요. 따라서 자꾸 격려하고 인정하고 잘하는 것을 잘한다 하고 좋은 것을 좋다 하면 최대의 자신이 될 수 있어요. 형편없이 생긴 사람도 눈이 부리부리하다든지 뭐 피부가 좋다든지 뭐 얼굴이 조그만 하다든지 뭔가 좋은 점이 있어요. 그런 걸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합니다. 실제 돌고래는 조련사가 돌고래가 잘하는 것을 자꾸 칭찬함으로 돌고래를 춤추게 합니다. 돌고래는 벌써 물속에서부터 조련사의 표정을 읽고 조련사의 손 뒤에 자기에게 줄 생선이 있음을 알고 벌써 춤을 추기 시작한다는 거죠. 어떤 뚱뚱한 아줌마가 가게 앞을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그 가게에는 앵무새가 있었어요. 말을 배워서 앵무새가 말을 합니다. 아줌마를 본 앵무새가 어디서 말을 배웠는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아줌마 진짜 못생겼네. <laughs> 화가 났지만 이 아줌마는 앵무새가 그러니까 그냥 참고 지나갔어요. 다음날 그 가게 앞을 지나가는데 또 그 앵무새가 말했습니다. 그 아줌마 진짜 못생겼네. 화가 난 아줌마가 가게로 들어가서 그 주인한테 삿대질을 하면서 앵무새 교육을 어떻게 시키는 거냐고, 아, 그렇게 말을 꼭 그렇게 해야 되겠냐고, 그리고 야단을 쳤습니다. 다음날 아줌마가 지나갈 때 앵무새가 드디어 아줌마! 하고 불렀어요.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교육을 받았나 궁금해서 쳐다보니까 앵무새가 말했어요. 알지? <laughs> 예, 이 사람이 얼마나 칭찬에 인색한지 몰라요. 앵무새보다도 더 미련하고 칭찬하는데 인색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니, 전체적으로 좀 못생겼더라도 뭐 어디 잘된 부분을 한두 군데 얘기할 수 있어야죠. 예? 뭔가 훌륭한 데가 한두 군데는 있을 거 아닙니까? 그것을 칭찬하고 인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리부리하니 보기 좋다든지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인간관계가 좋아질 것이에요. 긍정적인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사람을 긍정적으로 시인해주는 그런 말이 여러분 생활 속에 지혜롭게 풍성하게 이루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우리는 일이 되도록 건설적이고 생산적인 말을 해야 합니다. 소모적인 말, 남을 헐뜯고 피곤하게 함으로 일을 안 되게 하는 말이 아니라 되던 일도 다 꺼버리는 그런 말을 하지 말고 어려운 일도 되게 하는 생산적이고 건설적인 말을 하십시오. 자신과 남에게 도움이 되고 인격적인 성숙과 생활에 두루 도움이 되는 말을 하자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든 일이 되도록 말을 하십시오. 일이 꼬이도록, 오해가 생기도록 그렇게 무슨 일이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주 그냥 이상하게 마음이 베베 꼬여가지고요. 말을 어떻게 그렇게 꼬아서 일이 안 되도록 의욕을 잃어버리도록 하는지 말이죠. 그것도 참 은사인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가정은 굉장히 불행해지고, 그런 말을 습관적으로 하는 사람이 있으면 교회가 절대 부흥할 수 없어요. 말을 잘 건설적이고 생산적으로 하는 사람이 몇, 몇 사람만 있어도 교회는 틀림없이 부흥하고 그런 가정은 행복한 가정으로 변화될 수 있을 것입니다. 혹시 자기가 볼 때 합당하지 않고 옳지 않게 생각되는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때에도 일이 되도록 하게끔 지혜롭게 비판하거나 문제를 제기해야 돼요. 그리고 그런 비판이나 문제 제기에도 불구하고 전체 모임에서 어떤 나름대로 결정이 되면 자기 뜻과 생각과 좀 다르더라도 선을 확실히 긋고 따라줘야 됩니다. 비판의 말은 결정되기 전에 해야지, 결정되고 나서 일이 진행되는데 자꾸 해서는 안 돼요. 끝까지 뒤끝 있게 반대하고 문제를 일으키는 것은 마땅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말이 문제를 해결하고 일이 되게 하며 생명을 가져오고 사람들이 자다가도 깨어날 수 있게 하는 신선한 말이 되게 하십시오.
여러분의 말이 항상 무언가를 세우는 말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퇴폐적인 말, 파괴적인 말, 소모적인 말, 헐뜯는 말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해서는 안 될 것이에요. 어디에 가든지 무슨 일이 진행되는데 자꾸 파괴적인 말을 함으로써 그 일을 그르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의 말로 여러분은 곧 열매를 거둘 것입니다. 생산적인 말, 일이 되게 하는 말, 세워주는 말로 하나님의 일과 인생의 모든 일이 순적하게 하는 것이 옳은 일입니다. 이것이 곧 여러분이 복을 받는 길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짧지만 매우 무서운 말씀이에요. 잘못 말한 것은 하나도 속일 수가 없고 그 잘못한 말 때문에 심판을 받는다는 경고지요. 좋은 나무에서 좋은 열매가 맺히듯이 좋은 사람이 좋은 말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나쁜 말을 일삼는다면 우리가 나쁜 사람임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진실하고 긍정적이며 생산적인 말은 말의 재주나 기술이 아니라 말의 정신, 말의 자세에 달려 있어요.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 어떤 인격의 사람이냐가 말을 가져오는 것이지요. 즉 사람에게 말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말하는 믿음과 태도를 가지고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진실한 말을 해야 되겠다, 긍정적이고 생산적인 말을 해야지 작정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 말을 할 마음이 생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는 대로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격이 새로워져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면 우리 속에 진실한 말, 긍정적인 말, 생산적인 말이 저절로 나올 줄 믿습니다. 복잡다단한 세상을 살다 보니 사람들이 말에 실수가 없을 수 없어요. 헛소리도 하고 욱하여서 욕설도 하게 되고 잘못된 소리, 가시돋친 소리도 내지르며 삽니다. 좀 자기가 튀어보려고 말한다는 것이 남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런 때일수록 더욱 생산적이고 긍정적인 진실한 말을 위하여 하나님께 사로잡혀야 합니다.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십시오. 성령님, 나를 감동시켜 주십시오. 그래서 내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사람을 살리고 일을 되게 하는 복된 말이 되게 해 주십시오. 항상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깨어 있어야 됩니다. 말은 정신에서 나오고 또 인격에서 나오는 것이니 어찌 우리가 정신과 인격을 가꾸는 일을 소홀히 할 수 있겠습니까? 결국 말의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는 존재가 변화돼야 돼요.
야고보서 삼 장 십일 절 십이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마찬가지로 짠 샘은 단물을 낼 수 없습니다. 그렇게 돼 있어요. 이와 같이 짠, 짠 물이, 짠 샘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짠 샘이 단물을 내지 못해요. 우리의 인격 자체가 좋지 못한데 어떻게 좋은 말을 하게 되겠느냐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의 인격이 온전히 변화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변화된 마음과 변화된 인격으로 좋은 말을 하는 생활을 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은 말을 위하여 좋은 마음을 가져야 돼요. 좋은 마음을 가지기 위해서는 죄에서 놓임받아 거듭나야 하지요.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은 이와 같이 거듭난 사람이 되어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말해야 합니다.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게 되면 우리 생활의 말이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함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틀을 따라 말하게 되면 우리 생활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은 슬플 때 위로가 되고 약할 때 능력이 됩니다. 어떠한 처지에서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는 것이죠. 그 말씀의 감화를 받고 그 말씀을 정신으로 삼아 우리 존재와 인격이 변화되면 우리도 하나님 말씀과 같은 말로 슬픈 사람을 위로하고 약한 사람을 강하게 하며 시련과 역경을 따뜻하고 힘있는 말로 이기고 살 수 있게 할 것입니다. 좋은 나무가 되라. 그리하면 좋은 열매를 거둘 것이다 하는 이 비유의 말씀대로 여러분의 인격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변화돼서 여러분의 마, 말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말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인격이 거듭나서 성령의 인도를 받음으로 말의 힘, 말의 능력, 말의 축복을 회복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